지극히 주관적인 킬링포인트 이번 주 TOP5! 5위는요. 끝나지 않은 여름 공포영화 퀴즈로 시작합니다. 여름맞이 공포특집 영화 퀴즈, 여러분 다들 준비되셨나요? 함께 풀어보시죠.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어디선가 익숙한 얼굴인데요. 과연? 네, 정답은 L포인트가 아닌 R포인트였습니다. 이 정도는 쉽다고요? 그럼 두 번째 문제. 역시나 이름 맞추기. 여가 어디고? 저는 흔들리지 않고 <laughs> 정답을 맞추는 저 팬분이 더 신기합니다. <laughs> 네, 정답은 여고괴담이었고요. 이어서 세 번째 문제. 전준우 선수가 보이는 건 기분 탓이에요. 그쵸? <laughs> 웃자고 낸내코 오답의 센스도 장난 아닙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근데 이건 <laughs> 진짜 합성하신 분 정말 존경합니다. 정말 감쪽 같은 포스터. 다들 빵 터졌는데요. <laughs> 채태인 선수의 깜짝 등장. 공포특집 영화 퀴즈로 다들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4위는요. 마운드에서 제일 빛나는 오현택 선수가 주인공입니다. 8월 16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 마운드에 올라 K, K, K로 무실점 멋진 피칭을 보여줬는데요. 삼진을 지배하는 자! 오현택 선수의 말이 필요 없는 삼진 행렬. 여러분, 일단 감상하시죠. 마지막 아웃카운트 하나를 남겨두고 있는 상황. 마운드 위에서 가장 빛나는 우리 오현택 선수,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3위는 구스타의 영어교실 에그 찜입니다. 8월 15일 사직구장, 비로 인해 경기 시작이 지연되고 있었는데요. 더그아웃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구승민 선수, 박영민 선수, 그리고 번즈 선수와 레일리 선수의 모습. 거의 원어민에 버금가는 영어 실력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때 구승민 선수가 어떤 요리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에그, 찜, 3개 열심히 설명하는데요. 누가 이 이야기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부탁드려요. 2위는 남은 무더위를 날려버리는 시원한 빠던 스페인! 여러분 보셨나요? 8월 14일 한화이글스와의 경기 8회 말 시원하게 날려버린 배트와 함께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전준우 선수의 시즌 21번째 홈런을 투런포로 장식합니다. 이 투런포로 롯데자이언츠의 승리를 확실하게 확인시켜주는 전준우 선수. 한 번 더! 전준우 선수 푹 쉬시고 9월에도 아주 시원한 빠던 보여주세요. 대망의 1위는 바로 자이언츠 오빠 기승전 아섭, 손아섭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8월 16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 7회 말 먼저 대타로 나온 채태인 선수가 안타로 출루하는데요. 쿨하게 난 할 일을 다 했탱 하고 들어가는 채태인 선수. 그 뒤에 전준우 선수가 볼넷으로 나가고 타석에 들어선 손아섭 선수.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멋지게 때리는 홈런! 자신의 시즌 21번째 홈런을 아시안게임 가기 전 무려 3런포로 보여줍니다. 자이언츠 오빠, 국가대표 오빠! 역시 자랑스러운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손아섭 선수입니다. 아시안게임 가서도 이렇게 멋진 모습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손아섭 선수가 부상 없이 빛나는 경기 보여주고 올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많이 해주셔야 돼요. 전리품으로 받은 인형도 뿅 선물해주고요. 이날 손아섭 선수의 홈런에 기분이 최고로 좋은 한 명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우리의 캡틴 이대호 선수! 손아섭 선수에게 엄지척 특급 칭찬을 해줍니다. 그럼 킬링포인트 9월에 다시 만나요.